예, 알겠습니다. 자, 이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어, 암석은 크게 어, 이제 화성암이 있고요. 그 다음에 퇴적암이 있고, 그 다음에 변성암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어, 암석이 만들어지면 어떤 놈이 예를 들어서 화성암이 되었다. 어, 근데 그 화성암 형태로 계속 쭉 일생을 존재하는 게 아니고 서로 바뀔 수가 있어요. 바뀔 수가 있고. 물론 이 중에 우리는 변성암은 따로 여기서 다루지는 않아요. 강하게 다루지는 않는데 이 미친 교과서가 한 번씩 변성암에 대한 얘기를 하기는 합니다. 그럼 각각의 암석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좀 보면, 화성암이 만들어지려면요, 일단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마그마가 필요해요. 마그마가 어찌됐든 간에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 마그마가 만들어져서 얘가 마그마가 냉각이 되면, 냉각이 되면 화성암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퇴적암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 쌓이는 물질인 퇴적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야 돼요. 어떠한 방식이든 간에. 그래서 이 퇴적, 퇴적물이라는 것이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 하면, 어, 속성작용이라는 것을 받게 되면, 또는 고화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속성작용을 받으면은 우리가 퇴적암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변성암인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암석이, 기존에 있던 암석이 어찌됐든 간에 무슨 효과를 받게 되느냐 하면 엄청나게 높은 온도와 압력을 받게 되면은 변성암이 돼요. 그런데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 얘기예요. 물론 변성암 자체도 다시 고온 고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그림이 좀 복잡해지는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그러면 퇴적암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퇴적물이 돼야 되니까 어, 기존에 있던 퇴적암이, 그러니까 여기 화성암에서 먼저 그을게요. 퇴적물이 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럼 기존에 있던 퇴적암도 이 과정으로 갈 수 있고 변성암도 이 과정으로 갈 수 있는데, 이 과정은 바로 뭐냐면 퇴적물이 되려면 일단 기존에 있던 암석을 부서뜨려야 돼요. 혹은 녹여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쓰여지는 말이 어, 풍화, 풍화를 받거나 침식을 받거나 혹은 용해, 녹일 수 있어요. 네. 이런 형태로. 그리고 운반이 돼야 됩니다. 운반. 그래서 어느 한 지역에 얘네들이 쌓이게 되면 그것을 퇴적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화성암이 된다는 얘기는 마그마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화성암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마그마가 될 수도 있고 변성암도 이렇게 될 수 있고 퇴적암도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요 과정에 해당하는 거는 뭐냐? 용융이 되는 건데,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용융이 되려면 크게 몇 가지 방식이 있었다? 세 가지 방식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익혀놨었습니다. 그죠? 예. 그럼 오늘 우리가 이제 좀 주로 이제 얘기하려고 하는 부분은 퇴적암에서 바로 이 속성작용이에요. 속성작용. 그래서 요게 페이지 사십 쪽에 보시면 어, 속성작용은 크게 두 가지 과정으로 나뉘는데요. 네. 다짐작용하고 다짐, 그 다음에 교결작용으로 나뉘게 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짐작용이라는 거는 퇴적물이 쌓이고 난 다음에 어, 밀착시켜주는 거예요. 입자들 사이를 딱딱하게 만들기 위해서 밀착. 그 다음에 교결작용이라는 거는 뭐냐면 접착을 해주는, 접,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접착제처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접착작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다짐작용이 일어나게 되면 입자와 입자 사이의 간격이 줄어드는 거를 우리가 다짐작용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완전히 본드처럼 붙어버리는 작용을 교결작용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퇴적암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일단 기존에 있던 암석이 풍화, 침식 또는 용해, 녹아버리는 현상을 받아서 그 다음에 운반되고 퇴적이 되어서 퇴적물을 만든 다음에 다짐작용을 받고 교결작용을 받아서, 그래서 그 속성작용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하느냐 하면 굳는 작용이다라고 해서 고화작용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퇴적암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어, 퇴적물이 풍화 침식에 의해서만 만들어졌다. 물에 녹지 않는 입자가 물에 의해서 운반되었다 라고 할 때 이 퇴적암을 우리는 쇄설성 퇴적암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용해가 된 다음에, 사실 용해가 되고 나면 퇴적물이 될 때 퇴적이 되는 게 아니라 침전이 일어나거든요. 예. 용해와 침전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경우를 우리가 화학적 퇴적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과정이야 어찌됐든 간에 기존의 암석이 퇴적물이 되어서 퇴적암이 된 게 아니라 생명체가 가지고 있던 성분이나 혹은 입자들이 쌓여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암석이 아니라. 그 경우는 우리가 전부 다 뭐라고 하느냐면 유기적 퇴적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그래서 아, 요거 잠깐, 아, 어차피 녹화되면 되니까 잠깐 요 화면을 좀 띄울까요? 네, 띄우고. 글씨가 잘 보여야 될 텐데. 어, 에, 됐죠? 예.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녹화해가지고 올려놓을 거니까. 네. 그래서, 어, 저기 뭐야. 이제 화면을 보시면, 화면 보이죠? 이제 교과서 화면 보겠습니다. 보면, 지표에 있는 암석이 어디 갔니? 어? 뭐죠? 어? 또 안 보여요? 보여요? <laughs> 교과서 화면에. 아이, 프로그램 지랄겠네. 아이씨, 오늘 짜증내가지고 내가. 미안합니다. 예, 오늘 좀 열 좀 많이 받았어요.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되니까. 보이죠? 예. 자, 자, 보시면 지표에 있는 암석이 풍화나 침식작용으로 생긴 쇄설물이 물, 바람, 빙하 등과 함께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운반, 풍화, 침식, 운반되어서 쌓여진 물질을 퇴적물 또는 용해와 용해 과정과 침전으로 생긴 것도 퇴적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퇴적물이 굳어져 만들어진 암석이 퇴적암이다. 네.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돼 있죠. 예, 이건 다양한 환경을 나타낸 겁니다. 여기에 대한 거는요, 좀 모의고사 같은 거나 원래 삼 학년들이 시험 치는 그 결과를 좀 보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음. 보여요.
네?
안 보여요.
또 안 보인다고?
네.
이렇게 하면
어, 보여요.
이상하네. 아, 참. 요렇게 하면 보여요. 그러면 제가 요렇게 하겠습니다. 좀 화면을 좀 넓혀가지고. 됐죠? 아, 지랄겠네, 이거. 아이씨. 자, 그 다음 페이지. 퇴적물이 오랫동안 계속 쌓이면 아랫부분의 퇴적물은 위에 쌓인 퇴적물에 눌리면서 입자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 치밀해지는데, 아까 얘기했을 때 밀착이라고 그랬죠. 이거를 다짐. 그 다음에 또 지하수에 녹아있던 규질이나 석회물질 이런들이 침전되어서 입자 사이에 간격을 메우며 입자들이 서로 붙게 하여 굳어지게 하는데 이를 교결. 그 다음에 다짐작용과 교결작용을 모두 합쳐서 우리는 속성작용이라고 한다. 요 단어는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요 전체 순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퇴적암은 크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쇄설성 퇴적암이 있고 화학적 퇴적암이 있고 유기적 퇴적암이 있다. 쇄설성 퇴적암은 암석의 풍화 침식작용으로 생성된 입자들이 운반되어 쌓이거나 어쩌고저쩌고 만들어진 거로 역암, 사암, 셰일, 응회암 등이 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은 어, 우리가 온라인 강좌할 때 제가 이제 설명을 했었어요. 이거는 파워포인트 이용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꼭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 퇴적암은 중요한 게 입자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물속에 녹아 있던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침전되거나 혹은 주변에 있던 물이 전부 증발하여서 남아서 만들어진 게 퇴적암인데, 만들어진 퇴적암인데, 대표적으로 석회암, 처트, 암염, 석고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중에서 기억할 거는 석회암하고요, 암염을 일단 집중적으로 좀 기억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적 퇴적암은 둘의 과정이 다르죠. 과정이 어쨌든 간에 이 두 과정은 어쨌든 기존의 암석이 부서졌거나 기존의 암석이 녹았거나 이건데, 유기적 퇴적암은 기존의 암석이 아니라 생명체가 가지고 있던 성분이 퇴적돼서 만들어진 건데, 첫 번째가 석탄, 두 번째가 석회암, 세 번째가 처트 이렇게 되는데, 처트는 크게 뭐 기억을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이거 메모하셔야 돼요. 석탄은요, 어, 식물체예요. 식물체. 그 식물체 중에서도 양치식물, 고사리류. 예. 개가 쌓여서 만들어진 암석을 석탄이라고 하고요. 석회암이 될 수 있는 거는 탄산칼슘을 껍데기로 가지는 물질. 탄산칼슘을 껍데기로 가지는 물질, 그러니까 껍데기로 가지는 생명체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조개예요. 조개, 조개. 혹은 산호, 네, 이러한 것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좀 얘기해야 되는 게 뭐냐면, 퇴적암은 그 자체만으로도 퇴적 당시의 환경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런 정도 얘기할 수 있어요. 역암에서부터 셰일까지는 입자의 크기가 역암은 자갈이 포함된 거고요. 사암은 모래로 구성된 거고 셰일은 진흙이에요. 즉 역암에서 셰일로 갈수록 입자가 작아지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운반되어서 쌓여진 거니까 역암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자갈을 이동시켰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암이나 셰일에 비해서 역암이 만들어지는 환경은, 역암이 나왔다는 것은 운반 유속이 대단히 빠르다라는 겁니다. 속도가. 물의 속도가, 흐르는 물의 속도가 대단히 빨랐기 때문에, 세기 때문에. 그래서 상류 환경에서 볼 수 있는 게, 상중류 환경에서 볼 수 있는 게 역암이고요. 물론 자갈이 뭐 엄청나게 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셰일이 만들어졌다라는 건 어쨌든 강하류 환경일 확률이 높다. 얘들 세 개만 놓고 보면 상대적인 겁니다. 진짜 강상류라고 분류되는 곳은 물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뭐가 쌓일 수가 없어요. 자갈만 있어가지고는 합쳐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강상류 환경은 실제로는 퇴적작용은 거의 일어나지 않고 부서지는 침식작용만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응회암은요, 화산재가 쌓인 거죠. 옆에 여기 왼쪽 옆에 보시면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네요. 응회암이 화산재가 쌓여서 만들어졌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응회암이 나왔다라는 것은 화산재가 쌓여진 거니까 아, 화산 활동이 있었던 환경이었구나. 이거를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적 퇴적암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석회암하고 암염을 좀 기억해 달라고 하셨잖아요. 네. 석회암은 침전이고 암염은 증발암이에요. 그래서 주성분이 탄산칼슘이라고 먼저 나와 있는데 화학에서 여러분들 배우겠습니다만 탄산칼슘은요, 정상적인 환경이면 물에 잘 안 녹아요. 그런데 얘가 좀 특정 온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좀 차가운 물에서는 잘 녹아요, 얘가. 그러다가 언제 침전이 되느냐 하면 물이 따뜻해지면은 앙금이 쫙쫙 발생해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석회암이 나왔다라는 것은 무엇을 추정할 수 있, 있, 있게 하느냐 하면 일단 침전이 일어난 거니까 물속 환경이겠죠. 그런데 그 물이 좀 온난한 기후에 노출되어 있던 물이다. 그래서 석회암이 보통 나오게 되면 온난한 기후였음을 추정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암염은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 덩어리들이 합쳐져 가지고 단단하게 굳은 건데, 소금은요, 물에 정말 잘 녹죠. 그러니까 뭐 침전이 일어나고 그러지는 않아요. 소금이 아주 진하지 않은 이상은 농도가. 근데도 불구하고 소금이 딱딱하게 굳을 정도라는 것은 물이 전부 다 증발해서 메말랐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얀 소금가루가 남아서 쌓여져서 굳은 거예요. 딱딱하게. 따라서 암염이 나왔다라는 건 뭘 의미하느냐? 증발이 잘 일어나야 되니까 단순한 따뜻한 정도가 아니고 대단히 건조한 환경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해주는 지표가 됩니다. 어, 연달아서 유기적 퇴적암 중에 석탄이 만들어지는 거는 아까 식물체라고 했지만 여기다가 써놓으세요. 식물체 중에서도 양치식물이 다량으로 매몰이 돼야 됩니다. 양치식물. 근데 이 양치식물이라는 게 고사리 같은 걸 얘기하는데요. 일단 얘네들은 땅에서만 살아요. 바다에서 안 살거든요. 예. 그리고 따뜻한 지역에서 많이 삽니다. 그 다량으로 매몰이 되어야 석탄이 나올 만큼 쌓이게 되니까 다량으로 고사리가 살 수 있었다, 양치식물이 살 수 있었다, 어떤 환경이다. 대단히 온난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대단히 그 습한 기후대에서 잘 살아요. 그래서 석탄층이 있다라는 것은 당시에 대단히 온난 습윤한 기후대였다라는 것을 추정 가능하게 해주는 퇴적암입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는 이제 다양한 요 퇴적암들, 응회암, 역암 뭐 이런 거 있죠? 나오죠? 예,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일 쪽, 사십일 쪽에 가시면 이제 퇴적구조에 대한 게 나옵니다. 퇴적구조.
퇴적구조는 이미 온라인상에서 제가 이제 설명을 다 했는데요. 자, 먼저 층리, 기본적인 겁니다. 여기 줄무늬 보이시죠? 예, 줄무늬 돼 있는 구조, 지층의 줄무늬를 우리는 층리라고 얘기합니다. 요거 말고 이제 우리가 했던 게 사층리, 점이층리, 그 다음에 연은, 건열 이렇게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보면 이겁니다. 사층리는 평행한, 원래는 전부 다 수평, 뒤에 가서 나옵니다만 수평 퇴적의 원리라고 해가지고 지사 법칙이 있었잖아요. 수평하게 거의 쌓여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사선으로 쌓이는 걸 얘기합니다. 예, 기울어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은 어떤 거냐? 잘 이해가 안 되시면은 이거는 거의 대부분 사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사막. 그래서 얘는, 아, 요거 잠깐 설명하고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점이층리는 여기 요 라인에서, 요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은 입자가 이렇게 굵어요. 예. 근데 위로 갈수록 입자가 작아져서 점, 점이 점차적으로 점점 점점 크기가 작아지는 형태로 쌓여진 일종의 점이층리가 나오면 역암입니다. 예. 역암이 가지는 특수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면 그 물에 한꺼번에 다양한 크기의 입자들을 밀어넣고 저렇게 만들려면 제일 쉬운 거는 수심이 깊으면 돼요. 수심이 깊으면 제일 무거운 놈부터 큰 놈부터 밑으로 쭉 쌓이기 때문에 입자의 크기가 밑에서부터 위로 갈수록 이렇게 제일 나중에 제일 가벼운 놈이 천천히 쌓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될 수 있는 거는 환경이 어, 수심이 좀 깊고 유속은 거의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일단 운반은 해야 되니까 그럼 어떤 게 있느냐? 호수 환경이 호수 환경이 운반 유속은 산 골짜기부터 해가지고 호수로 밀려 들어오거든요. 엄청 빠르게 오는데 호수에 도달돼서 수심이 깊어지기 때문에 갑자기 유속이 제로가 되는 환경이에요. 예, 그래서 호수 환경이 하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우리가 쉽게 볼 수 없는 거죠. 이제 그 해양 지형 중에 대륙붕, 대륙사면, 대륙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 저타감이라고 하는 점이층리가 나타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대륙대 환경입니다. 수심이 대단히 깊기 때문에 그렇게 좀 정리해 놓으시고요. 연어는 물결무늬죠. 예, 물결무늬가 물에 진동하는 물결무늬가 밑에 있던 밑바닥에 진흙 같은 곳에 그대로 전달돼서 남아서 물결무늬가 그대로 굳은 겁니다.
그러면 연흔이 나오, 나왔다라는 것은 일단 우리가 확실하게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어, 수심 자체는 대단히 얕았을 거다. 물에 이 찰랑찰랑거리는 게 밑으로 전달이 돼야 되니까요. 너무 깊으면 전달되지 않겠죠. 그죠? 물론 바다 같은 데 가면 수심이 꽤나 유지가 돼도 이제 전달될 수 있을 만큼 진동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겠습니다만은 대부분 수심이 얕은 지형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흐르는 속도는 거의 없어야 돼요. 그렇겠죠. 흐르는 속도가 빠르면 아무리 진동이 있고 얕은 거라 하더라도 밑에 있는 놈들이 운반이 되어버리지 쌓여진 상태를 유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연흔을 보면 어, 수심은 얕고 유속은 좀 느린 편에 속하는 환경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되고요. 건열은 참 그림 이상한 거 하나 해놨는데 교과서에서 이게 갈라진 자국이에요. 논바닥 지난번에 온라인 수업할 때 제가 다른 자료 하나 드린 거 있죠. 그런 형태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건열은 쩍쩍 갈라진 게 그대로 어, 퇴적이 된 거니까 상당히 건조한 기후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이제 사층리에 대한 설명, 점이층리에 대한 설명, 연흔에 대한 설명, 건열에 대한 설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만들어지는 과정 교과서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반도의 퇴적지형이라고 해서 이제 지난번에 나왔던 것처럼 쭉 나와 있는데요. 이거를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확정적인 거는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는 거예요. 자, 나머지 이제 설명 좀 하겠습니다. 어, 내일 그 수업 시간은 그 저기 뭐야 실시간 안 하고요. 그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 한반도의 퇴적 지형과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보시고 어, 과제 제출 꼭 누르시고요. 근데 어, 그 다음 시간이 화요일인가? 월요일인가? 아무튼 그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중에 있는 그 C반 수업은요. 영상을 하나 더 올릴지 말지는 제가 일요일쯤에 결정을 할게요. 예. 만약에 영상을 따로 올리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오늘처럼 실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실시간 수업이 없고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자, 질문.
질문 다 자나? 예, 올려드립니다. 예. 올려드립니다. 질문 없죠? 아, 채팅에 이게 좀 올라와 있는데, 금요일 내일 수업은 실시간이 아니고, 어, 영상 따로 하나 올려드립니다. 수행평가 올릴 때 보충으로 올라왔던 영상 봐야 하죠. 예, 보셔야 되겠죠. 예. 오늘 수업 녹화한 거는요, 오늘 저녁쯤에 과제가 아니라 자료로 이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음, A반이 했던 게 지금 좀 잘못돼가지고 그건 따로 올릴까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그건 좀 나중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내일은 실시간 수업이 없고요. 영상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 날 들었죠. 예, 화요일 날 들었는 날은 아직 결정 안 했어요. 영상을 추가적으로 하나 더 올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실시간을 하는 게 나을지, 그거는 좀 고민했다가 그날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궁금한 거? 자, 없으면 예, 가세요. 점심 드세요. 예, 수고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수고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